자, 근데 오늘 심사위원석에 또 한 분이 비어 있습니다.
네네.
이분도 굉장한 톤을 가지고 또 여심의 마음을 막 흔들었던 그런 분으로 알고 있는데.
그렇죠. 그렇죠. 누굴까요?
누구지?
<laughs> 오늘 경연 키워드가 감성 발라드 그리고 남녀 듀엣곡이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 아주 딱 맞는 분이 오셨어요.
어휴.
여심을 녹이는 대한민국 대표 감성 발라더, 대표 감성 발라더 이석훈 씨! 이석훈 씨! 교회 오빠, 교회 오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석훈입니다. 안녕하세요. 뵙겠습니다. 네.
일곱 번째 그대 표정
오랜만에 방송이라 지금 예, 집에만 있다가 일단 제가 심사위원인 것보다는 일단 또 이렇게 같이 또 활동했던 선후배님들이시니까 네, 자리가 그렇게 편하지만은 않습니다.
네. 동료이기도 하죠, 네. 네.
지금.
아니 그러다 바지 닳겠어요 지금.
<laughs>
너무 이게 당황해가지고 바지를 계속 문지르고 있어.
아무튼 뭐 여러분들 노래 들으러 왔으니까 그거에 굉장히 집중할 거고요.
네.
아무래도 듀엣이니까 호흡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돼요.
네, 네. 네.
그래서 서로 얼마나 준비하고 같이 이 한 곡을 느끼는지를 주의 깊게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예. 자, 특별 심사위원까지 모셨으니까요. 미쓰백 5번째 경연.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좋은 선물이 됐으면 해서 네, 이석훈 씨하고 함께 듀엣 무대 준비했습니다.
아, 떨려. 에. 아,
저희들 가시나무 들려드리겠습니다.
내 속에 내가 너무도 많아 당신은 쉴 곳 없네. 내 속에 헛된 바램들로 당신은 변할 곳 없네.
내 속에 내가 어쩔 수 없는 어둠, 당신의 쉴 자리를 뺏고 내 속에 내가 이길 수 없는 슬픔, 무성한 가시나무 숲 같네. 바람만 불면 그 메마른 가지 서로 부대끼며 울어대고 쉴 곳을 찾아 지쳐 날아온 어린 새들도 가시에 찔려 날아가고 바람만 불면 외롭고 또 괴로워 슬픈 노래를 부르던 날이 많았는데. 바람만 불면 그 메마른 가지 서로 부대끼며 울어대고 쉴 곳을 찾아 지쳐 날아온 어린 새들도 가시에 찔려 날아가고 바람만 불면 외롭고 또 괴로워 슬픈 노래를 부르던 날이 많았는데.
아, 진짜 언니 진짜 레전드다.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 당신의 쉴 곳 없네. 내 속엔 헛된 바람들로 당신의 변할 곳 없네.
아, 노래가 너무 몰입이 돼서
약간 숨소리도 못 내겠는 그런 느낌이죠.
그러니까 약간.
아, 경연 시작 전부터 이렇게 무대를 찢어놓으면 어떡하겠다는 거예요.
아, 뭘 찢어놔요. 아우, 그러지 마세요. 근데 이게
석훈 씨 뭐 집에 뭐 사탕수수 뭐 재배 이런 거 하나?
왜 너무 달달해요?
너무 달달해.
너무 얘 그러잖아요.
<laughs> 너무 달달해.
이 친구가 그걸로 지금까지 노래하는 친구예요. 진짜 달달한 그 어떤 그 교회 오빠 같은 이미지로.
네. 네.
네.
포기할 수가 없어요, 이 곡은.
네, 그래요.
자, 윤일상 작곡가님, 이번 곡은 어떤 곡일까요?
네. 헤어질 수 있을까?
누구랑요?
모르지 그건. 이거는 이제 조영경, 박용훈 씨로 이제 구성된 작곡가 팀 꿀단지.
국민 썸남 우리 정기고 씨와 레이나 유진이 아주 케미 넘치는 무대를 보여주실 예정이고요.
그렇죠.
준비되셨으면 나와주세요.
변수가 있어서 이제 저만의 아, 진짜요?
너무 겸손한 지금 멘트를 하는 것 같은데.
근데 지금 두 분 다 간과하고 있는 게 있어요.
뭐.
부르다가 이렇게 더 이렇게 감정이 가는 사람이 <laughs> 약간 착각하게 된다. 진짜 둘이 약간 뭔가 있는 것 같은 약간.
아직 난 그댈
우리 정기고 유진의 음색이 잘 어우러진.
아니 근데 사실 백지영 씨도 내게 캔디 때 옥택연 씨와의 차이가 좀 있으시지 않으셨나?
네. 음악은 나이가 중요하지 않아요.
그 유진 씨 무대에 대한 평가는 다음 레이나.
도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아, 이번에 자리 바꾸나요?
네.
눈을 감으면
잘했어.
두 분 다 듀엣 경험이 있어서 그런지
누가 더 편했어요?
<laughs>
아, 일단 처음 이 노래를 들었을 때의 느낌은 <laughs> 내가 하고 싶다 이 생각이었고요. 내가 하고 싶다 이 생각이었고요. 아, 유진 씨 노래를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유진 씨 노래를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타 프로에서 노래하시는 것도 봤고, 네, 여기 와서 또 라이브로 듣는데 노래를 잘하는 분이구나라는 거를 다시 한번 알게 됐고, 노래를 잘하는 것도 당연히 너무나 중요하지만 표현도 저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잘 표현하는 사람이구나라는 걸 알게 됐어요. 잘 봤고 잔잔한 느낌의 발라드 곡을 하는 게 걱정이라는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네, 맞아요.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너무 너무 너무
아.
이게 더 강점이라고 생각하고 들었어요.
그래요? 근데 저는 오히려 레나 씨랑 정기고 씨는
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끼리 짧은 회의를 좀 하고. 나는 이게 사실 같은 곡을 두 번 듣는데 좀 다른 노래처럼 들었어.
같아요. 네, 저도 그랬어요.
그지?
네.
이게 진짜 그래서 어떤 곡을 누가 노래하느냐가 진짜 참 중요하다는 게 진짜.
엄청나게 중요하지. 네, 오히려 그 레나가 잘한 것 같아.
저도요.
너도 그러니?
네.
레이나입니다. 축하합니다. 레이나입니다. 축하합니다.
전혀 영혼이 없어 지금 저 얘기하는데.
그죠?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너무 축하드립니다. 우리 VS 역할 맡아주신 정기고 씨. <laughs> 자, 그러면은 우리 달콤을 함께할 주인공들 한번 모셔보도록 할게요.
달콤의 첫 번째 무대는 바로
어머! 나다가 저렇게 얘기하는데 나다가 남자친구가 너무 오래 없었어가지고 올해 연말을 꼭 남자친구랑 같이 보내고 싶다고 매번 얘기했거든.
들어줄게 다독여줄게.
어머, 쟤네부터.
이야.
뭐 그 연기자들이 같은, 아니 이게 초반에 그 쓸 수 있을까를 포기하고 <laughs> 오케이.
잘 선택한 것 같습니다.
너무
자, 달콤은 랩이 있는 곡이라서 버나드 박과 소율이 보여줄 로맨틱한 달콤. 오늘 생각해 보면은
네.
통했을지 한번 우리 나다도 무대로 같이 나와서.
맞아요, 맞아요. 네. 자, 이제 나다와 소율의 무대를 어떻게 봤는지 저희들이 이제
아, 일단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저 약간 인터넷 방송 보고 있는 느낌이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예. 나다 씨랑 버나드 박 씨 노래하는 거 보면서 아, 진짜 연인 같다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저게 연기면은 뮤지컬 해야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좋았고, 아, 진심으로 무대에서 하는 즐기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게 봤던 것 같아요. 이 곡이랑 굉장히 잘 어울렸다고 생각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소율 씨, 저는 되게 놀랬어요. 이렇게 사비 부르시는 모습이 노래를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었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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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노래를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었구나. 내가 몰랐구나 라는 생각을 했고, 사실 아쉬운 거를 굳이 따지고 보면 자핑을 너무 짧게 썼다.
네, 네,
자핑을 너무 짧게 썼다.
네.
예, 감사합니다.
저 나다하고 버나드의 무대는 좀 음정이 나가거나 이러더라도 좀 더 타주는 느낌이 있었으면 소율 씨의 보컬 톤이 이 달콤이라는 곡에 지금까지 했던 곡 중에 가장 맞았다고 봐요.
그지?
아쉬운 점이 하나 있었다면
만약에 선택하라면 여긴데, 아니 또 무대로 보자면 여긴 것 같기도 하고 음악으로 보자면 여긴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러니까 생각해서 결정을 해야 돼.
아, 이거 진짜 어렵다.
어려워.
네, 둘이 스타일이 너무 달라가지고.
네, 어렵다.
자, 굉장히 어려웠죠?
아우. 네, 아, 너무나 축하드립니다. 네. 소율아, 너 자핑이랑 내려가.
27살. 10년 차네.
얘는 앞으로 뭐 무대 연출 같은 걸 해도 잘할 것 같아.
잘할 것 같아.
끼가 많은 친구네.
아니, 천재장기 있어. 천재장기.
듀엣곡 미션. 이번 대결의 최종 승자는 입니다. 축하합니다.
가영은 조금 걱정되지.